1등 했잖아.
아, 1등해. 네.
안녕하세요, 네드님.
안녕하세요.
1등 먹었죠, 1등.
먹어. 상관없어. 나 풀킬드 돌리려고.
뭐야, 이거. 삐들이 형이 왜 두 명 그래.
아, 뭐야. 미션 아니었네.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이제 한 대도 못 박았어, 둘이?
아니, 그게 아니고, 칼 들고 가는. 아, 저도 까먹었어요, 진짜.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뭐야, 깜짝아, 씨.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도. 갑자기, 칼 들고 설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일단 아파트길 간다.
아니,
기역자 간다, 기역자.
서비님. 아, 근데 이게 실수잖아요. 아, 내가 물러가는 게 아니고. <laughs>
헉, 엄마!
아, 인정. 나도.
혼자 남았네. 혼자 남았네.
아니, 그런 버릇이 아니고. 아, 저도 깜짝 놀랐어, 진짜. 아니, 갑자기 나와갖고.
아, 피일이다. 아, 씨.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너밖에 안 남았는데, 뭐. 아니, 너네님, 제발. 아니. <laughs> 아, 이거 모르고 한 거예요, 진짜. 잠시만요. 뭐야. 와, 개 많아. 개 많아. 개 많아. 깜짝 놀랐어. 아, 왜 삐질이 형이.
진짜 어떻게 쩌언니한테 캐를.
와, 뭐야, <laughs> 진짜.
<laughs>
아유, 살려줘요. 꼴 영 죽어 있어요.
아, 친박하고 싶어.
<laughs>
너임은 뭐야?
너 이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졸려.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길막하게 죽어라. 내가 해야지.
오. 헐. <laughs> 귀신 꿈 꿨어요? 에?
귀신끈 껐어.
아유, 뭐야, 오바야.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한번 짧게 해봐요, 윤지님.
네?
짧게 한번 해봐요.
해볼까요?
예, 해봐요.
싫어요. <laughs>
<laughs> 네, 왜요? 귀여울 것 같은데.
아까 아니, 안 했어요. 제가 꼬리를 떼줄게요. <laughs>
아이씨. 아이, 아다리 봐. <laughs>
아파트 바로 아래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내 킬인가?
아싸.
이거 내 킬인가?
<laughs> 아, 아니, 잠깐만, 잠깐만, 뭐나.
이거 내 킬인가? 아.
<laughs>
아이씨, 깜짝아, 와. 깜짝. 머나, 중길이, 중길.
아!
미션 실패.
말로
살려줘요.
레드팀 승리.
해보라고?
꼴까닥.
봤는데. 죄송해요, 봤는데.
윤유님 실망.
따따라따따.
내가 먼저 가요.
아니, 왜 그걸 쫄고 난리야.
남자가 먼저 가야지. 헐. <laughs> 이 남자는 여자가 먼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자 먼저. <laughs> 레이디 퍼스트. 아다리 바씨.
원화에
시장.
아.
숨어있을 예정.
시장에도 한 마리 있어요, 시장에도. 오른쪽, 오른쪽.
2층, 2층, 2층.
아, 뭐야, 의심 다 따요.
아까 시장에 있었는데, 시장에. 오바야.
아, 미친, 아, 미친, 미친, 미친.
예, 야, 아까 시장 쪽이었는데. 계단, 계단, 계단.
어디?
거쪽 계단 말고, 거쪽 계단 말고.
여기?
아, 거쪽 계단, 어. 아파트 쪽.
야, 나 길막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미션 성공.
<laughs>
길막이 살았다, 길막이.
블루팀 승리.
어. <laughs>